안녕하세요, 블랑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틀 액자로 뒷면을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수놓은 원단을 수틀에 끼우고 동그란 수틀 모양에 맞게 여유를 두고 원단을 잘라줍니다. 수틀 둘레의 길이보다 더 길게 실을 준비합니다. 원단 끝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홈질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원단 둘레를 따라 홈질한 실을 당기면 이렇게 원단이 조여집니다. 끝부분을 몇 번 왔다 갔다 해서 조여진 원단이 움직이지 않게 한 다음에 매듭을 지어 마무리해주세요. 제일 간단하게 수틀 액자를 마무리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에서 조여진 원단을 좀 더 튼튼하게 마무리하고 싶다면 이렇게 벌어진 구멍에서 실을 왔다 갔다 바느질을 해서 좀 더 단단하게 고정시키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펠트지로 뒷면을 덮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방법입니다. 펠트지에 안수틀을 대고 안쪽 라인을 따라 선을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잘라서 준비합니다. 이 부분은 필수적인 건 아닌데 선물을 하는 경우 등 뒷면이 중요할 때에는 이렇게 먼저 덧댈 펠트지를 준비해 주세요. 이제 완성한 자수를 수틀에 끼우고 위치를 잘 잡아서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법대로 원단을 정리하고 홈질하여 마무리해 주세요. 뒷면이 울퉁불퉁하지 않도록 팽팽하게 뒷 원단을 바느질로 당겨 정리해 주세요.
아까 준비해둔 펠트지를 바느질해서 덧대어주면 되는데요. 펠트지의 가장자리와 원단을 함께 바느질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펠트지 안쪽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감침질로 펠트지를 고정해 주세요. 마무리할 때는 매듭을 짓고 매듭 지은 구멍 안으로 바늘을 넣은 뒤 펠트지 뒷면에서 멀리 빼서 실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뒷면까지 깔끔한 수틀 액자가 완성됩니다. 선물을 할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겠죠? 마지막 방법은 원단을 덧대는 방법이에요. 먼저 수놓은 원단과 비슷한 원단을 준비해 주세요. 수놓은 뒷면에 준비한 원단을 겹쳐서 함께 수틀에 끼워줍니다. 앞뒤 원단을 잘 당겨서 정리를 해주고 나사를 꽉 조여주세요. 수놓은 자국을 가리기 위해 겹친 이 뒷면 원단을 수틀 모양에 맞게 가장자리를 바짝 가위로 정리해주세요. 안수틀의 높이와 두께를 합한 만큼 남기고 수놓은 원단도 가위로 정리해줍니다. 이 남은 부분으로 수틀을 감싸서 마무리할 거라서 원단이 자연스럽게 포개지도록 가위밥을 중간중간 넣어주세요. 이제 수틀 안쪽에 목공용 풀을 조금씩 발라서 원단이 수틀을 완전히 감싸도록 붙여주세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셔도 괜찮지만 원단이 붙어있는 부분도 깔끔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런 리본을 붙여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뒷면도 깔끔해서 선물하기 좋은 수틀 액자가 완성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